우리 둘이 듀엣 한 곡 합시다요.
예.
근데 그 불 앞에 앉아있다 나왔는데 왜 이렇게 덜덜 떨어요? 추워요?
예, 엄청 추워요, 지금.
아, 그 뒤에 추워요?
예.
네.
감사합니다. 뭘 또 이렇게 또 일부러 또 와주셔가지고 이렇게 또 저까지 이렇게.
네. 예, 부끄럽지요?
예?
부끄럽지요?
아니, 괜찮아요.
이거 하나 들고 있어요.
예. 저는 뭘 잡고 있어야 돼요.
항상 뭘 잡고 있어요. 나 나오면은 손이 막 이렇게 어떻게 할 줄 몰라가지고.
그래서 항상 <laughs> 창피해서 그래요, 창피해서.
네, 네.
아직 적응이 안 돼서 그래요, 적응이 제가.
네.
노래 한 곡 할게요. <laughs> 하겠습니다.
사랑해. 네.
<laughs>
아니, 그게 아닌데.
아, 그치? 아, 자, 이거 대전 안 괜찮아. 아, 난 괜찮아.
아,
예. 그걸로 한번 주세요. 어, 난 괜찮아.
그 노래 원래 하니품바님 했잖아요. 네.
어, 그, 높게 올라가면, 아, 하는 거, 그 니가 해줄래?
네.
어, 알았어요. 할 수 있겠냐, 그거? 할, 어, 어?
네, 남자 해주세요.
키?
남자예요, 남자.
남자예요.
예, 이거 하니품바님이 불러주세요.
남자로. 남자에서 방귀 울리는데 너까지 할 수 있겠다.
아니요, 아니요.
안 돼요?
난 전혀 하고 싶은 마음이 없어요.
알겠어요. 뭐 하려고 그럼 옆에서 가지고.
아니, 주댕이만 빵긋빵긋 하려고요.
네가 할 게 없으니까 이거 들고 있어, 네가 이제.
아니, 나는 전혀 부끄럽지가 않아요.
아, 그래요? 나는 창피하니까 이거 있겠습니다.
네. 네.
예. 난 괜찮아. I am okay. 출발. Thank you.
되게 부럽다. 저렇게 다, 이렇게 이불을 딱 둘이 이렇게 딱 이렇게 딱 보이니까, 어, 어 되게 이뻐 보인다.
어머, 너는 저 모습 이뻐 보이냐?
어.
나는, 나는 뭐가 부럽냐면 저 불 끄고 들어간 상인들이 부럽다, 지금.
<laughs> 어머, 두 분 너무 보기 좋아요.
<laughs> 아유. 두 분 너무 보기 좋아요. 아이, 저 뒤에 불 끄고 가는 상인들요. <laughs> 아이고, 보기 좋다, 야. 빨리 집에 가고 싶다.
가시.
자, 난 끝났네. 이야, 엄청 길어.
이거 엄청 기네. <laughs> 아우!
나 이거 사실 녹음하면서 죽는 줄 알았어, 이거 하다가.
음, 우리 하니품바 솔직히 이거 녹음할 때 아주 숨 넘어갈 뻔했거든요.
야. 숨 넘어갈 뻔, 숨 넘어갈 죽을 뻔했네, 이거.
아우.
안 좋은 기억이 있는데, 그 기억 되살려줘서 감사합니다.
음.
네. 근데 뚜에 해야죠, 뚜에.
네.
춥지? 빨리, 그게 빨리 그거.
네. 뭐 한다 했죠, 우리요?
그 꿈의 대화.
아, 꿈의 대화요?
어, 그래, 그거를.
아, 꼭 그거를, 꼭 그거를 해야 돼요?
나, 자, 왜, 딴 거 하고 싶어?
네.
뭐 하고 싶은데? 너 일단 잠바 입어, 잠바 입어. 얼어 죽겠다, 야. 예, 잠바 좀 주세요.
괜히 오늘 망사 입어가지고 아까 덥길래, 어우.
아까는, 아까는 괜찮아요. 지금은 추워. 예, 입어야 돼, 입어야 돼. 지금.
나 이제 긴 치마 입어야 되겠어.
어? 이거 이뻐. 근데 이게, 이 옷은 이쁘죠? 되게 섹시하지 않아요? 예, 엄청나게 이제 비싼 옷인데. 예? 그래야 돈을 빨리 나오지, 돈이. <laughs> 되지? 이제 좀 따뜻해졌지?
네.
꿈의 대화 한 거 들어가, 이제. 예, 우리도 이제 내가 그 현겸님 들어오시는 거 봐.
네.
들어가서. 알았지?
네.
지금 제가 받아 먹은 게 있어서 그래요. <laughs> 예. 예, 그런 게, 그런 게 있어, 그런 게.
뭘 받아 드셨길래?
자, 있어, 임마.
잘못 먹으면 배탈 나요.
괜찮아. 많이 처먹었어, 괜찮아. 자, 꿈의 대화 한번 빠져보시면서 가겠습니다.
근데 우리 단체복 실내에서는 입을 수 있는 거예요?
몰라, 달비님이야. <laughs> 소식이 없어. 달비님! 어?
저희 단체복. 아, 영감처럼 긁지 마, 좀.
어? 아니, 그 기침 나오면 어떻게 하냐.
콧물 나온다, 이제 큰일 났다, 야.
음. 내가 그럴 줄 알고 보험을 많이 들어놨어요, 내가.
제가 보험이 많이 가입되어 있습니다.
<laughs>
어, 여섯 개에다가 보람상조 한 개. 가시는 게 거의 모셔드린다고. 그것도 그 돈 나온다 돼요. 그것까지 다 들어있어요. 내가 죽으면 얘 팔자 피네. 야, 빨리 죽어야 될 텐데, 내가.
난 내가 팔자가 피는 게 아니라 우리 별이가 팔자를 피는 거야.
어? 네가 팔자 피지. 딴 새끼 만나면 되지, 임마. 그래갖고. 어린, 더 어린 놈 만나, 나보다. 한 열 살 전화 이런 거 만나가지고.
난 한 번으로 만족해.
아니면 나 대신 짱구 키워라. <laughs> 아, 싫어? <laughs> 짱구 키우면 안 되겠니? 네, 알겠습니다. 짱구가요, 제 어, 친구이자 동생이자 어, 제 아들 같은 사람입니다. <laughs> 제가, 제가 힘들어 죽겠어요. <laughs> 자, 자, 갑시다.
아까 주용돌이 진짜 짱구야 문자 왔는데 너 자동차 검사 맡아야 된다더라.
아이, 아직도 안 만났어?
안 돼. 저기 여기 저기 해, 행운남님한테 검사 맡아.
알았어. 혜훈아님한테 <laughs> 부탁하면 돼.
어. 어.
들으셨죠? <laughs> 검사 맡아야 된다는 거. 오케이.
어, 진- 아, 내일 갖다 드리면 돼.
내일 갖다 주래. 그럼 월요일에 검사하는 거 아니에요? 아, 내일도 돼요? 아, 내일 안 되죠?
아, 그러니까 내일 저녁에 갖다 놓으면은 이제 월요일 날 검사를 맡아주시.
어. 그 짐을 못 실어서 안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다음에 할게요, 그냥.
<laughs> 아, 그렇구나. 아, 응. 자,
뻥이다. <laughs> 자, 사랑해. 꿈의 대화. 예! 자, 마지막 시간까지 음식관에서 즐기시는 분들을 위해서 노래 갑니다. 라이브 카페. 라이브 카페인 정이사.
이거 어디서 봤는데?
이거 있어.
자,
거의
내려앉아 흐르는 거리에
많이
너에게 나의 꿈 들려주네.
고기 먹자!